우리 우리 우리나라 만세 만세 만만세.
뽀뽀뽀 친구들, 안녕! 어머, 무슨 일이지?
무슨 일이에요, 무슨 일?
글쎄?
지금 뽀뽀뽀랜드 한쪽에서 작은 불이 났었습니다.
어머,
불은 꺼졌고 안전하니 아무 염려 마시기 바랍니다.
아휴, 다행이다.
다행, 다행이에요. 그런데 옛날 옛날엔 이렇게 급한 일이 일어나면 어떻게 알렸을까요?
그러게, 궁금하네. 전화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인터넷이 되는 것도 아니고, 방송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알렸지? 한번 옛날로 가서 확인해 볼까?
네, 좋아요. 뾰로롱 뿅뿅. 뾰로롱 뿅 뿅 뾰로롱 뿅 뿅 뿅 뿅 뿅 뿅 뿅 뿅. 어디든지 가보고 무엇이든 해보는 꼬마 도깨비 산이의 신나는 춤은 뾰로롱 뿅 뿅 뾰로롱 뿅 뿅 뿅.
어? 누구지?
우리나라 사람들 같지 않아요. 혹시 우리나라에 몰래 쳐들어오는
산아, 빨리 저기 높은 봉수대에 가서 거기 있는 군사들에게 이 사실을 알려줘.
봉수대요?
어, 저 산의 높은 곳을 봐봐. 저기 높이 솟은 돌탑 같은 게 있지?
어, 있어요.
저기가 봉수대야. 저기 가서 소식을 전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게 될 거야.
네. 저기요, 저 아래 다른 나라 군대가 나타났어요.
뭐라고? 봉수대 횃불을 하나 더 올려라. 예! 들켰다. 그걸 어떻게 합니까? 봉수대에 횃불이 두 개면 적군이 나타났다는 신호인데 적군이 누구야? 바로 우리지 않나? 우리가 들킨 거야. 저걸 보고 곳곳에서 군사들이 나타나면 일단 후퇴!
아휴, 다행이다.
뽀미 누나, 봉수대에 소식을 전했더니 불을 하나 더 피워올렸어요.
잘했어. 적군들이 보고 도망갔어.
밤엔 불을 피워 올려서 소식을 전했겠지만 낮엔 전할 수 없을 거야.
또 나타났네? 산아!
네! 으이짜! 저기요! 저 아래 다른 나라 군대가 또 나타났어요.
뭐라고? 봉수대! 연기를 하나 더 피워 올려라! 에, 뭐야? 저거 무슨 연기지? 아까는 하나였는데 지금은 두 개입니다. 또 들켰다. 돌아가자. 네.
뽀미 누나, 봉수대의 소식을 전했더니 연기를 하나 더 피워올렸어요.
진짜 잘했어. 적군들이 보고 또 도망갔어.
<laughs> 비가 내리다니. 하늘이 우릴 도와주는 거야. 비가 내리는데 불을 피워서 소식을 전할 수 있겠어? 비를 맞고 다 꺼질 텐데. <laughs>
산아, 소식을 전해줘.
하지만 저 사람들 말대로 비가 오는데 어떻게 소식을 전할 수 있겠어요?
방법이 있을 거야.
저기요, 저 아래에 다른 나라 군대가 또...
음, 끈질기군. 도망가자!
이렇게 조선시대 때에는 나라에 급한 일이 생기면 봉수대와 뿔나팔을 이용해서 소식을 전했어. 조선시대에는 봉수대가 육백이십삼 개나 있었대. 외적이 우리나라로 들어오려 하면 세 개, 외적이 우리나라를 공격하거나 들어오면 네 개, 그리고 전쟁이 벌어지면 다섯 개나 올랐어.
전화가 없어서 얼마나 불편할까 했는데 참 지혜롭게 급한 소식을 전할 수 있게 해뒀네요.
그치? 봉수대의 소식도 전하고 외적도 도망가게 하고 했더니 피곤하다. 이제 집으로 가자.
네. 뾰로롱 뿅뿅 집으로!
우리 친구들, 봉수대가 뭔지 이제 알겠죠? 나라에 급한 일이 생길 때 어떻게 봉수대에서 소식을 전했는지 알았어요. 우리 조상님들은 정말 지혜로운 것 같아요.